미치겠어 내가 진짜. 응? 애들 클릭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애들 포기했거든. 지금 막, 막 포기하고 이제 군대 이, 이, 어? 신, 신체 검사 받으러 가는 거야. 응? 여러분 이런 위기는 살다가 와요. 가만히 보면 회피하는 사람이 팔십 퍼센트예요. 뭔가 시련을 닥치잖아요. 회피하는 사람이 팔십 퍼센트. 이겨내려고 하는 사람이 야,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사실. 사회에 나와보면 알아. 대부분 다 회피야. 그래서 내가 얘기하잖아요. 일부분들만의 잔치야 이 세상은. 응? 일부 사람들만의 잔치라니까. 진짜라니까. 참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열차를 잘 타셔야 돼요. 하는 말 잘 들어봐. 공부를 한다는 거는 궁극적으로는 사회 발전을 기여하는 측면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그 열차를 타고 싶은 거잖아요. 공부 왜 해요? 잘 먹고 잘 살라고 하잖아. 그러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잔인한 거잖아, 공부의 목적은. 남들보다 우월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것마저도 막 거부하는 거야? 마, 맞잖아. 남들보다 우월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니까. 그럼 남들 다 하기 싫어하고 남들 어려워하는 거를 할 줄 아시면 엄청난 경쟁 무기가 돼요. 그거를 엄마 아빠들은 아니까 공부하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또 엄마 아빠들은 뭐도 알아요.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도 알아요. 좋은 엄마 아빠. 좋은 엄마 아빠라면 안 되지. 엄마 아빠는 다 좋으니까. 어? 일부 엄마 아빠는 그게 다 전부. 경쟁에서 이기는 게 그렇게 절대적인 선이 아니라는 것도 안다고요. 나 또한 그 생각도 가지고 있고. 그런데 나는 지금 여러분 앞에서 수학 가르치는 강사로서 서 있잖아요. 그럼 나는 여러분들을 그 열차에 태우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일 등급 맞도록 구십육 퍼센트 다 죽여버리고, 어? 구십육 퍼센트 인생이 얼마나 망가지든 상관없이 나는 사 퍼센트에 들겠다. 요거 가르치는 사람이라고 내가. 그렇지 않니? 생각해보면. 맞잖니? 그러니까 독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치? 그렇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사 퍼센트 안에, 일 퍼센트 안에, 영 점 몇 퍼센트 안에 들어서 이 세상에서 여러분의 영향력이 커졌다면 그 영향력을 가지고 대부분의 높으신 분들처럼 자기의 이익과 영달에만 쓰지 말고 사회의 이익과 사회의 발전에 쓸 수 있으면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거예요.
그치? 그런 사람들 모아서 제가 세력을 확보해서 제이십이 대 대한민국 대통령의 <laughs> 농담이야? 큰일 났네. 유튜브에 하도 많이 올려가지고 진담인 줄 알아들으면 어떡하지 내가? 불출마 선언이라도 언제 한번 해야겠어. 그래서 해야 돼요. 공부를 잘하는 게 선은 아니잖아요. 공부를 못하는 게 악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나는 여러분에게 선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 이걸 모르면 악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응? 그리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일 년간, 지금은 비록 수국필이지만 갯대작과 담금질하면서 항상 이걸 선의로 받아들이고 못 푸는 걸 악으로 받아들이는 일 년간은 그런 가치관으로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